이번 시간에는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는 운동과 무릎 올려주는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렇게 손을 벌려주세요. 손도 벌리고 다리도 벌린 상태에서 다리를 살짝만 들어주세요. 제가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옆모습으로 손을 벌리고 다리를 살짝 들어줍니다. 아, 이 상태에서 우리는 십 초를 버틸 거예요. 아, 먼저 왼발부터 갑니다. 하나, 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 이번에는 반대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이번에 다시 반대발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이제 왼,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마지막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어깨 돌려주기 한번 하도록 할게요. 어깨 돌려주기. 아, 이번엔 반대쪽으로 돌려주세요. 아, 이번에는 이제 무릎 올려주기를 할 건데 어렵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한 발로 버텼다면 지금 거는 그냥 발을 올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 손 이렇게 겹손으로 이렇게 허리 높이 정도 잡아주시고요. 무릎을 올려주세요 하면은 이렇게 올렸다가 내리시면 됩니다. 반대쪽 이렇게 반대 모습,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이때 주의할 점은 손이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 무릎이 올라올 수 있게끔 해주세요. 갑니다. 오른발, 왼발 번갈아 가면서 할게요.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다섯, 내리고, 여섯, 내리고, 일곱, 내리고, 여덟, 내리고, 아홉, 내리고, 열, 내리고. 이번에는 조금 버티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무릎 올려준 상태에서 버틸 거예요. 거기 하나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발 하도록 할게요. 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